수영구는 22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주말과 공휴일에도 고독사를 예방하고 돌봄 공백을 없애기 위해 우리동네 돌봄 4총사 시스템을 부산 최초로 구축하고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돌봄 4총사로 선발된 40명의 복지통장에게 위촉장을 전달하고 우리동네 돌봄 4총사 사업의 목적 및 추진 방향 등을 설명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위촉된 40명의 복지통장은 앞으로 가까운 이웃에게 발생할 수 있는 고독사 방지를 위해 나섭니다. 수영문화원은 지난 20일 광안리 해변 만남의 광장 야외무대에서 수영문화원의 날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행복한 문화예술도시 수영의 미래를 밝고 아름답게 가꾸는 위한 이날 행사에서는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수영구는 지난 18일 광안리 만남의 광장 무대에서 2024년 주민자치회 프로그램 발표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경연대회에서 광안 3동 민요장구팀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우수상은 남천 1동 라인댄스팀과 광안 4동 라인댄스팀이 차지했습니다. 장려상은 수영동 북난타팀, 광안 1동 실버풍물놀이팀이 수상했습니다.